네 안녕하세요 오영자입니다. 현재의 시간은 어, 제가 원래 저녁 방송을 진행하는 시간이 아니고 긴급 방송이에요. 긴급 방송 어떤 일이냐 오늘 방송 제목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항아리 조작. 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점심쯤에 금요일 지금 퇴근도 안 하시는 시간에 정말 많은 유저분들이 관심 갖고 와주셨는데 그냥 거두절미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아리에 어, 이슈가 터졌어요. 댓글이 335개고 추천수가 159개. 지금 커뮤니티에서 가장 핫한 주제라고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막 터진 건데 자, 무슨 내용인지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미지를 보면 여러분들도 바로 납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무슨 내용이냐? 어, 일단은 결투장 갤러리에서 나온 글입니다. 결투장 같은 데서는 점수가 모이는데 이걸로 항아리를 깔수 있다. 여기에서 대나무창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항아리깡을 한다. 근데 거기서 문제가 터졌다. 이건 이제 또 제가 결투장 출신으로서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짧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겁니다. 결투장에서 이제 게임 즐기시면 여기는 초봉의 무기 항아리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랜덤으로 이 아이템들 중에 하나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결투장을 하다 보면은 이런 거 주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이렇게 제가 지금 하나 까볼게요. 그냥 가볍게 어 가볼게 얇게 사서 까볼게. 이렇게 까면은 자 질리어 남 나왔죠. 자또 까볼게요. 짠 메이반 골드 스틱 나왔죠. 이런 식으로 이게 드랍 테이블이 진짜 많아. 엄청 많아요. 모든 직업의 무기 형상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또 까볼게요. 짠 서커스용 황금 단거아 여러분들 피. PTSD 오시잖아요. 그죠? 이거 우리 사냥에서 맨날 하는 거잖아. 결투장에서도 이렇게 이제 뭐 엄청나게 금전적으로 이득 보는 건 아닌데 그런 식으로 이제 항아리 까서 이제 어 우리 결투장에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보상을 좀 얻는 게 있어요. 있기는 해. 굉장히 소소하죠. 무기 형상밖에 안 되니까. 어쨌든 우리가 사냥에서 까는 항아리와 완전히 동일한 로직이고 완전 동일한 그냥 아이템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냥 랜덤으로 한 개가 등장한다 요렇게 되어 있는 항아리입니다 이게 근데 이번에 결투장을 좀 열심히 하시는 분이 어좀 많이 까셨어요 그니까 러 우리가 사냥에서 에픽항아리나 레전더리항아리 이런 거를 까기는 좀 제약이 있잖아 왜냐면 돈이 많이 드니까 근데 이 항아리는 어 돈은 안 들어요 노력이 엄청 들뿐 근데 그 노력을 엄청 많이 한 결투장을 이제 수만 판한 사람들이 있어요 저만 해도 지금 수십만 판 했는데 어 요거를 이제 어쨌든 어좀 엄청난 노력을 해서 항아리를, 이번에 엄청나게 많이 깐 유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아리를 깠는데, 자, 잘 보세요. 이게 조금 신기합니다. 자, 데몬 슬라이브부터 흑철구 겸참까지 뜬 순서를 잘 봐라. 대, 태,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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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이, 강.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근데 이걸 쭉 내려봐요. 대, 태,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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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이. 완전히 동일한 결과값이 한번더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아이템이 똑같이 이수 많은 이 드랍 테이블이 지금 엄청 많잖아요. 이게 엄청 많아. 저 이게 우리 뭐 사냥에서 하는 것처럼 열몇 개가 아니에요. 수백 개가 있어. 수백 개. 이셀 수도 없어요, 진짜. 너무 많아서. 그죠? 모든 직업에 모든 무기가 다 들어가 있는 거라서. 근데 이게 똑같이 똑같은 순서로 나왔다. 이게 엄청 지금 핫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확률로는 그냥 말이 안 돼. 확률로는 이미 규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똑같은 순서로 나와? 이 자체가 진짜 좀 뭐라 해야 되지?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순서까지 똑같은 건 진짜 말이 안 돼. 결과는 뭐 똑같을 수도 있어요. 우리 에픽 항아리 깔 때. 어, 뭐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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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이렇게 나오면 아, 우리가 재수가 없구나. 이러잖아. 근데 이거는 아이템 종류부터 해가지고 아이템이 나오는 순서까지 똑같았다는 것부터가 공평하게 나온 건 아닌 게 확실하죠. 그러니까 난수를 발생시켜서 우리가 공법기처럼 뾱! 나온 게 절대 아니야. 그랬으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그죠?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완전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 나오는 거에 순서가 똑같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생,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항아리라는 것에 이제 박종민 디렉터가 했던 이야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정해진 확률이나 균등 확률도 아니고 abc 가면 다음은 defg 이런 식으로 순서가 정해져 있는 항아리다 라는 의혹이 제기가 된 겁니다 원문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결투장 갤러리인데 여기에서, 네, 의견을 좀 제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던파 역사상 이게 말이 되는 케이스냐? 그래서 댓글 보면 주작인 것 같은데? 종미나 뭐야, 이거. 어, 공짜인데 불평하지 마라. 근데 이거는, 어, 물론 결투장은 공짜기는 한데, 항아리라는 게 어차피 다 똑같은 시스템이고요. 공짜라도 이거는 어떻게 보면 확률 쪽을 건드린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라고 할수 있는 게 맞죠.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어? 이게 좀, 네, 큰 문제. 맞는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 노력으로 이렇게까지 많은 항아리를 한꺼번에 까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이거 내가 전에 봤던 기억인데? 하고 보니까 완전히 똑같은 그 결과 값을 똑같이 받아냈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좋아요가 161. 싫어요가 8개인데. 네, 봐봐요. 지금. 직병권 내놔라. 화난다. 개추. 어, 옛날에도 그랬는데 지금은 안될게 맞나? 이건 진짜 심각하다 이것도 실드치냐? 이건 진짜 주작이잖아 부정선거 병신주작겜 주작질 주작없다면서 종민아 이렇게 하면 어, 확률이 다르다는 얘기잖아 드랍테이블이 이렇게 되면은 어떤 사람은 영원히 먹을 수 없는 것도 맞잖아 이거는 어, 완벽한 랜덤성을 구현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거다라는 이제 네오플 옹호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공폭기처럼 펴펴펴 해서 하는 게 아니고 뭐 완벽한 랜덤성이 아니라 던파만의 랜덤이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봐봐 로직으로 짠건 문제가 된다 이 사람도 그렇게 얘기해 이번 시즌이 특히 완전 운빨 시즌이기 때문에 이건 더 문제가 되는 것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템을 맞출 때 모든 것이 지금 랜덤이잖아요. 만약에 그런 시즌이 아니었다면 이렇게까지 불탈 일이 없는데 지금 여러분들 에픽을 얻으라 그래도 에픽 항아리를 까야 되죠. 그거 말고는 뭐 초월이라는 방법이 있지만 보이드 소울로 강제되어 있기도 하고요. 태거 씨를 얻으려 그래도 태거 씨 항아리를 까는 수밖에 없죠. 그리고 고유를 얻을 때도 우리 어떻게 해요? 고유 리롤을 돌리기는 하지만 이것도 완벽한 리롤이잖아. 그냥 롤 확률. 그러니까 이번 시즌 자체가 모든 게다 확률이기 때문에 확률은 정말 던전앤파이터에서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할수 있어. 특히 이번 시즌은. 근데 이 확률 자체가 이미 정해져 있다? 이거는 되게 심각해요. 특히 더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번 시즌에 이런 이슈가 없었을 때도 박종민 디렉터가 이제 던파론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나리. 결론부터 딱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다 놓고 항아리 주 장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운 없는 게왜제 탓입니까? 아, 이건 이건 원본 아니에요. 네 이거 잠깐 잠깐만요. 이거 아니고 원본 보죠. 저도 봤어요. 뭔지 아이 얘기도 나올 수밖에 없죠. 항아리 이게 참 저도 봤어요. 뭔지 어좀 이상하다. 너무 네. 우연히 많이 겹치네. 라는 마음으로 저렇게 글을 써주신 것 같긴 한데. 네, 맞습니다. 피시판에도 네. 많이 올라오고요. 음. 황금연 귀걸이 여섯 개 드신 분뭐 해서 많이 많이 올라오시는데. 그렇죠. 사실 실제로 유저 여러분들께서, 몬가님들께서 느끼시는 어떤 그런 오픈했을 때의 체감들, 이런 우혹들을 가지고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희도 음. 실제로 플레이하다 보면은 비슷한 경험을 좀 겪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들도 마찬가지의 심정으로 여러 가지 확인을 해보는데, 결론부터 딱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네, 그 항아리에. 어떠한 뭐 가중치라든지, 어떤 유저에 대한 편향이라든지. 오류라든지 뭐 결과 통계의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단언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자신있게 얘기했어 박종민 디렉터 저희가 API를 통해서 그리고 타임라인을 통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데이터들은 다 오픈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실제로 저희가 볼수 있는 통계도 그 통계와 같은 통계거든요 그래서 아. 실제로 무가님들께서 이미 보고 계신 통계이기도 하고 저희도 그걸 가지고 계속 검증을 진행을 했을 때 네, 저희가 정말 문제가 없다라고 확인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진짜 근데 자신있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궁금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어떤 조작도 없고 어떠한 오류도 없는 던파의 항아리 시스템이 그럼 이게 우연이야? 단언 콘데 말씀드리는데 이거 절대 불가능해요. 이거 불가능해. 로또 1등 막 진짜 어 연속으로 몇번 당첨돼야 가능한 그런 확률이 이렇게 터진다고? 연속으로. 그래서 유저들도 더 이렇게 많은 관심 주시고, 그리고 뭐 지금 저는 일단 당연히 중립 기어를 받고 있는데, 만약에 항아리 조작, 항아리 이런 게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다. 화가 많이 날것 같아요. 저 이거 영상 올라가 있는데, 정화 하이 먹겠다고 에픽 항아리 이때 한번깔 때마다 몇만원, 이거 진짜 엄청 돈 많이 들었거든요. 진짜로 만약에, 어, 제가, 저는 그동안, 벼락 맞을 확률로 운이 없다. 이게, 최 GPT가 뭐라 그랬냐면, 넌 정말 레전드급 불운이야. 니처럼 되는 사람은 천명 중에 한 명도 없어. GPT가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걸 당했을 때도 나는 그냥, 아, 내가 운이 없구나. 정화하이, 어? 11분의 1을 60번 실패할 수 있는 것도, 그래, 내 운이구나. 이렇게, 그냥, 체념하고 그랬는데 만약에 이게 사실이고 어 만약에 이게 실존하는 던파의 랜덤 방식이라면 너무 서운할 것 같아요. 중요한 항아리가 아니니까 누가 대충 테이블 넣어놓은 거고 네? 빨리 해봐. 근데 저것도 말이 안 되지. 야 결투장 항아리는 안 중요하니까 조작을 넣어놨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면 뭐 바늘 도둑은 괜찮아요? 항아리 시스템은 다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항아리 시스템. 그럼 옛날에, 뭐, 단진 유물 때는 조작했어? 말이 안 돼요. 무슨 항아리 시스템은 다 똑같지, 얘들아. 모든 항아리 시스템은 똑같아. 결투장은 나쁜 조작이고, 뭐, 사냥은 착한 조작이고, 뭐 그런 게 어딨어. 그러니까 이게, 봐봐. 만약에 이게 정해져 있다면, 정화 바지가 60번에 나올 걸로 정해져 있어. 그럼 나는, 나는 그러면, 그러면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야? 어? 여러분들 캐릭터도 만약에 로직이 정해져 있어? 여러분들, 태초는, 어, 뭐, 에픽을 40번 먹어야 한번 나오는 걸로 정해져 있는 거야? 운명이? 그게 랜덤입니까? 이게 공평한 확률이라고? 어떤 캐릭은 태초를 절대 못 먹게 되어 있는 거라고? 말이 안 돼. 이거는 공평하지 못한 랜덤이 아니에요. 그럼 캐릭터 퇴생론도 사실이 되는 거고. 그러면 저는, 어떤 노력을 했어도 패밀리 팔케를 먹는 운명이었던 거네. 과충전 한개 자연 패밀리 팔케가 이미 내 캐릭터에 정해져 있었네. 용용용 운운일 수밖에 없는 어? 그런 로직 테이블을 가지고 있는 쓰레기 캐릭이었던 거였어. 얘도 사실은 이미 정해져 있던 거야. 한개한개한 개한개한 개가 이미 그이 캐릭터에 정해져 있었어. 이때 던파 접어라. 한개세번 먹을 때이 새끼 접나 안 접나 궁금했던 거야. 이 사람은 태초에 별 리볼버. <laughs> 어떻게? <어떡해. 웃음> 이 사람은 태초의 별 무기를 네개 먹을 걸로 정해져 있었어? 이 사람 인생에는 레거시가 없는 걸로 이미 정해져 있었어? 그냥 이것도 정해진 로직이니까 주어진 운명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이게 랜덤입니까? 이거는 랜덤이 아니야. 이게 만약에 정해져 있는 거였다면. 랜덤이면 웃긴데 정해져 있는 로직이다. 그러면 싸움이지. 오늘 이렇게 제가, 어, 또 이제, 던전 앤 파이터 커뮤니티에서 발발된 항아리 조작 논란, 어 다뤄봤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근데 이제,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절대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없는 현상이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방금 경외수를 보셨잖아요. 제가 또 보여드리기도 했고. 어쨌든, 우리가 기대했던 것처럼, 공뽑기로, 뿅! 난수, 뿅! 로또 방식으로, 뿅! 이런 게 아닐 수도 있다. 그것만큼은 확실하죠. 우리가 기대했던 그 랜덤이 아니고, 뭔가 모종의 특별한 방식의 랜덤이라고 하면, 그러면 박정민 디렉터가 얘기했던 가중치도 없다, 어떤 조작도 없다, 이런 말이 왜 이렇게 단언할 수 있었을까? 결장 항아리만 조작해뒀다? 그러면 어떻게 믿지? 어쨌든 되게 생각이 많아지는 논란이라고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1,100명이 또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정말 감사드리고, 던전 의 파이터가 잘 어, 이 문제를 잘 해명해서, 근데 어떻게 해명해야 될지 나도 모르겠는데, 잘 해명해서, 어, 유저들의 신뢰를 좀 이제, 어, 해치지 않도록 빠르게, 음, 어, 해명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영장이었습니다.